제가 준비한 건 말입니다. <laughs> 네, 저희 미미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Congratulations and
<laughs> 아, 정말 그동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네.
진짜 10,000명 구독자가 되기까지.
정말 솔직히 말하면 저희 후원자들이 계셨죠.
네.
대도서관 윤댕부 같은 거대한 후원자와
아, 저희의 그 스폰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방송인 출신이라서 또 그 덕도 많이 보지 않았나.
정말 듬직한 스폰서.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앞으로 저희들이 정말 저희만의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복분자에게도 감사드려요.
네!
<laughs>
<laughs> 정말 복분자 보고 왔어요라는 댓글이 저희 전체 댓글의 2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네. 어느 순간 복분자 리콜을 미미 채널이 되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네.
아, 2주 전인가요? 저희가 이제 7,000명 넘기는 걸 함께 확인하고 첫 삼바를 외친 지 벌써 이제 2주가 지나면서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첫 삼바를 외친 지 벌써 이제 2주가 지나면서 현재 10,400명에 도달해 있습니다.
아이고, 벌써.
아, 이게 정말 엄청난 쾌거라고 볼 수 있죠, 진짜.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소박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냐고요? 10,000명 구독자 기념!
선물 이벤트!
선물은 총 7분께 보내드리게 될 건데요. 두 분께는 저희가 각자 한 세트씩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릴 거고, 5분께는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가 지금 토니모리에서 3개월 동안 페이스북에서 신제품 홍보 방송을 하는 모델로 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토니모리에서 저희 구독자 10,000명 기념 돌파 기념으로 5분에게 선물을 쏘신다고 합니다.
감사드리옵니다.
That happiness hadn't been invented, but that was in the bad old days before I met you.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 Congratulations and
따끈한 신제품 바르시고요. 예뻐지세요.
그럼 이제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보여드릴게요. 영미 씨는 어떤 선물 준비하셨어요?
바로 네, 샤넬의
오,
자, 여기 바디 크림을 또 제가 직접 사왔습니다.
영미 씨가 이래봬도 샤넬 바디크림 쓰는 여자예요, 여러분.
네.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 다 강유미 씨 덕분에 알게 된 거죠.
그렇죠.
제 생일날 강유미 씨가 선물해줬는데요. 이 향이 하루 종일 가더라고요. 제가 또 요거 발라가지고 지금 남친 만났잖아요.
아유, 또 그렇게까지 얘기하시면 또.
네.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와 같은 향을 좀 느껴보시라고. <laughs> 이번에 그리고 샘플도 줬다고요.
아우, 샘플 또 호로록 하지 않고 여러분께 다 드리겠다는 거죠.
<laughs> 호로록. 다 드릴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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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용하는 이 르크루제의 접시가 있는데, 제가 주황색, 노란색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영미 씨도 와서 알 거예요. 그쵸? 많이 봤죠?
어머, 어머.
이거 맨날 쓰잖아.
네.
이게 와, 4년째 쓰고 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튼튼하고 색깔도 쓸 때마다 볼 때마다 너무 예쁘고 이거 평생이라도 쓸 것 같아요.
와. 맞아요, 맞아.
깨지지도 않고 이 무게감도 되게 기분이 좋아서 꼭 한번 제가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선물하고 싶어서 넣어봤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말 이제 제 돈 주고 절대 안 살 아이템이죠. 샤넬 바디크림을 포함해서 이 쓸데없는 럭셔리 <laughs> 에르메스의 비누 세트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요런 게 이렇게 내 돈 주고 미쳤다고 하는 아이템이 선물용으로 괜찮더라고요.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래서 한번 써보시라고, 쓸데없이 한번 써보시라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7분께 선물이 갈 텐데요.
네. 네.
어떤 분들에게 선물이 갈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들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반드시 눌러주세요.
두 번째, 저희 영상 중 한 가지를 공유를 해주세요. 세 번째로 저희가 미미 채널에서 보여드렸으면 하는 아이디어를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적어주신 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을 해서 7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모기간은 10월 30일부터 11월 6일까지 일주일간이고요.
네, 그리고 발표는 11월 7일 날 저희가 발표 영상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저희가 한국에 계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해요. 저희가 더욱더 번창하면 저희가 해외에 계신 분들에게까지도 팍팍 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10,000명 구독자. 해리님, 보고 계시죠? <laughs> 해리님, 받아요. 만약에 10만 구독자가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YG 구내식당 대체 맛이 어떤지.
나도 궁금해, 나도.
네, 우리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YG 구내식당에서 함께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구독자분들 덕에 저도 먹게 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덕분에 저도 먹게 되네요.
네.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아직도.
헐.
네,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 그 계약 기간이 만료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빨리빨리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빨리 10만이 돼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어쨌든 저희 미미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저희들 모든 애정 담아서 예, 예쁜 영상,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기 미미채널 저기 만명 저기 여러분 축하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안영미 강유미 많이 사랑해 주세요. 미미채널 시청자 여러분.
하트 해야지, 하트.
저기 사랑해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요. 이것도 손가락 해.
사랑해요.
손가락 아니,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유, <laughs> 고집 있어. <laughs>